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구월 이십일 월요일 일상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토용 아이템이 진행이 되죠. 아, 근데 이 저 돗자리 아이템은 어디서 많이 보던 <laughs> 아이템 같기도 해요. 저거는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그 돗자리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어, 그때보다 퀄리티가 좀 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이고요. 저는 아마 이건 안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거 대처할 수 있는 용품이 저한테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리프템인데 아무런 상호작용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아, 좀 아쉽네요. 이런 거는 상호작용이 좀 있게끔 내어주면 되게 좋은데, 와, 근데 도트로 이렇게 찍어내는 거는 정말 잘 찍어내는 것 같아요. 특히 드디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사과 옆에 배가 드디어 배다운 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이제 이백 리프인데 그냥 이렇게 보는 리액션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아, 이렇게 손을 뻗어서 뭔가 하는 게 있고, 이거는 지금 여기 나오는 어디 있지? 네, 약간 어, 이건가요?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굳이 만, 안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것도 아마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네요. 이번 거는 상호작용이 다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 이러, 이 정도면 뭐 생각보다 열심히 토용 아이템 주어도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늦잠을 아주 푹 자가지고 매우 만족하는 중입니다. 참고로 오늘 밤에 새벽에도 꽁쿠가 나왔어요. 그래서 버섯 우산이 떠가지고 이렇게 타마한테도 씌워줬고요. 아, 진짜 토용 아이템이 왜, 왜 협용 아이템이라고 하는지 다들 아실 것 같긴 하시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토용 아이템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시라면은 이렇게 친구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지만은 광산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좀 많아서 제가 <laughs> 많아서 일단은 다 보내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음, 네, 이 정도 보내면 된 것 같고요. 해피홈도 같이 확인해 줄게요.
이런 식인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토용 아이템은 제 생각엔 아마 다시 보면 선녀일 것 같, 같은 아이템 중에 하나일 것 같아서 열심히 주우려고 해요. 왜냐하면 포켓이 요새 이벤트 아이템이 퀄리티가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이 정도이면은 무난하게 열심히 주워도 나중에 여러 가지를 표현하기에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아쉽다고 하-, 해야 하면은 작년에 그 농사 아이템 관련해서 한번 나온 적이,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텃밭 아이템 해서 농사식으로 뭔가 이렇게 짓는 게 있었는데 그거 러그랑 그거, 거, 그때 이벤트 했을 때 같이 나왔던 아이템을 같이 좀 reissue를 해줬으면은 그거 은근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사과 바, 사과나무 밭처럼 뭔가 꾸밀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아쉬움이 조금 있네요. 아, 이거를 동물 친구한테 <laughs> 이렇게 줘도 버섯이 크네요, 여러분. 아, 근데 저는 당분간 아마 제 캐릭터는 이 컨셉으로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어, 어쩌다가 이렇게 얻어 걸린 건데 너무 제 마음에 들어서 일단 이런 식으로 갈 것 같고요. 알림을 보고, 어, 또 중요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음, 근데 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남아있는 아이템은 내일 아마 이게 요게 새롭게, 새롭게 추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축음기를 제가 기다리고 있긴 한데 많은 분들이 축음기가 아마 토용 아이템 할 때 그 주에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제 생각도 그렇긴 해요. 왜냐면 축음기 자체가 한 번도 이때까지 reissue를 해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한 삼 일 정도 남았을 때 다시 reissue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용 아이템 여러분 열심히 주워 놓으세요. 이번 거 생각보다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사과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뭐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고 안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는데 제가 왜 생방송을 정말 잘 안 합니다. 뭐 특별한 일 아니고서는 잘 안 하는 편인데 그 이유가 있어요. 포캠 자체가 뭔가 이렇게 뭔가 많이 이야기를 하고 아이템을 보여드릴 수 있는 컨텐츠가 별로 없습니다. 말 그대로 꾸미는 거기 때문에 물론 제 아이템 이것저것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하면 좋긴 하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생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컨텐츠가 별로 없어서 그래서 제가 그냥 그날그날 일상 라디오 소개처럼 하려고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녹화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예전처럼 다시 그 유튜브 짧은 영상으로 알림을 드리고, 어, 생방송 진행을 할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버섯 아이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오성 뽑고 싶긴 한데 뽑, 뽑아도 요새는 아이템을 제가 쿠키를 뽑아도 딱히 제가 쓰고 싶은 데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상하게 너무 이것저것 하게 되면은 번인이라고 해야, 해야 하나요? 번, 번인이 아니고 번아웃이죠. 번아웃처럼 여름 때 너무 이것저것 많이 해서 조금 스스로한테 지쳤었던 상황이 있었거든요. 뭔가를 계속 보여드려야 되는데 뭘 보여, 뭘 보여드려야 될지 몰라서 그냥 제가 생각해도 마음에 별로 들지 않는데 영상을 업로드한 적도 있어요. 아, 이제서야 <laughs> 얘기하네요. 그래서 이제 지난달엔 과금도 많이 하, 많이 했고 해서 이번 어느 순간부터는 좀 쉬엄쉬엄 하려고 해요. 광장에 온 김에 물방울 원피스도 한번 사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구입을 했고요. 어, 토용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십 분마다 리젠이 되니까 타이머 맞춰서 꼭 열심히 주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